오늘 각종 사건 사고 소식을 전해드리는 포인트 뉴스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이번 주부터 정부의 민생회복 소비쿠폰 지급이 시작됐습니다. 이와 관련된 스미싱 사기도 기승을 부릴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경찰이 정보 취약계층을 중심으로 스미싱 범죄 예방 활동에 나섰습니다. 박준혁 기자가 함께 다녀왔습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전국민 재난지원금 지급 당시 유포됐던 문자들입니다. 지원금 대상자 안내, 모바일 신청 등 그럴듯한 문구를 담았지만 모두 링크를 누르면 피싱 사이트로 연결되는 사기입니다. 최근 전 국민을 대상으로 지급하는 민생 쿠폰 신청이 시작된 가운데 이를 악용한 스미싱 사기가 성행할 것이라는 우려가 나오며 정부기관과 카드사 등이 일제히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경찰은 스미싱 피해에 노출되기 쉬운 고령층이 모이는 곳으로 직접 나섰습니다. 이곳은 정보 취약계층인 고령층이 많이 찾는 전통시장인데요. 이곳에서도 하나하나 직접 안내문을 나눠주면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생업이 바빠 미처 정보를 확인하지 못한 소상공인들을 대상으로 직접 설명도 이어갔습니다.
문자로 이렇게 오는데 예. 문자로 링크가 있으면은 그거는 피싱일 확률이 높으니까 클릭하지 마시고.
시민들은 경찰관이 직접 설명하니 더 신뢰가 간다는 반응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와서 설명도 해주시고 그러니까 저희들이 안심되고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경로당을 찾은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피싱 범죄에 대한 예방교육도 진행됐습니다. 디지털에 낯선 어르신을 위해 피싱 사기의 개념부터 구분 방법까지 경찰관과 함께 직접 휴대전화를 들여다보며 꼼꼼히 안내했습니다.
며칠 날 가서 받아야 된다 뭐 이런 것만 얘기하지 다른 거는 전혀 몰랐거든요. 근데 이런 걸 또 노리는 사람이 있다는 소리 듣고 너무 놀랐어요.
경찰은 당분간 기동순찰대와 지역경찰 등을 동원해 관련 범죄 예방 활동을 이어갈 방침입니다. 연합뉴스TV 박준혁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연인 관계였던 삼십 대 여성 군무원을 살해하고 시신을 훼손해 유기한 혐의로 구속 기소된 육군 장교 출신 양광준이 항소심에서 재판부에 선처를 호소했습니다. 우발적으로 범행을 저질렀고 피해자 가족과 마지막까지 합의를 노력해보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상현 기자입니다.
지난해 시월 연인 관계였던 삼십 대 여성 군무원을 살해하고 잔혹하게 시신을 훼손해 북한강에 유기한 서른여덟 살 양광준. 결혼해 이미 가정이 있던 양 씨는 피해자와의 관계가 탄로나는 게 두려워 범행을 저질렀다고 진술했습니다. 범행 전 차량 위조 번호판 관련 내용을 검색한 흔적 등을 토대로 수사당국은 계획범죄로 판단했습니다. 살인 등의 혐의로 구속 기소된 양 씨에게 일 심 재판부는 검찰의 구형과 같은 무기징역을 선고했습니다. 양 씨는 혐의를 인정하면서도 형이 무겁다며 항소했습니다. 양광준 측 변호인은 원심과 마찬가지로 항소심에서도 계획범죄가 아닌 우발적 범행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대낮에 군부대 주차장에서 범행을 저질렀고 에이포 용지에 번호를 출력해 허술하게 차량 번호판을 위조한 점 등을 그 근거로 내세웠습니다.
그러니까 피고인에게 어떠한 계획적이고 사전에 좀 공, 이렇게 치밀하게 준비를 하지 않았었나 하는 측면에서 전반적으로 수사와 재판이 좀 진행되지 않았었나 하는 부분 때문에.
양 씨는 이날 최후 변론에서 죽어서도 저로 인해 고통받은 분들께 사죄드리고 반성하겠다며 뒤늦은 반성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다만 양 씨 측은 피해자 가족과 합의를 위해 노력하고 최소한의 성의 표시를 위해 형사공탁도 고려 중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검찰은 이날 재판부에 양 씨의 항소를 기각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양광준의 항소심 선고 공판은 다음 달 이십칠일 서울고법 춘천재판부에서 열립니다. 연합뉴스TV 이상현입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제주의 한 환전소에서 이십 대 직원이 사억 원대 현금을 들고 달아났지만 이틀 만에 서울에서 붙잡혔습니다. 그런데 현재까지 경찰이 회수한 돈은 절반 수준에 불과해 남은 돈의 행방이 묘연한 상황입니다. 김나영 기자입니다.
모자를 눌러쓴 남성이 종이 가방을 챙기고 금고에서 돈다발을 꺼냅니다. 다섯 시간 뒤 현금을 큰 가방에 옮겨 담고는 아무렇지 않게 매장을 빠져나갑니다. 제주시의 한 환전소. 개업한 지 사흘 만에 이십 대 직원 A씨가 금고 속 현금 사억 천여만 원을 들고 달아났습니다. A씨는 사장이 시켰다며 동료를 속였고 제주공항을 통해 김포로 도주한 걸로 파악됐습니다. 평소 돈 관리를 맡아 다른 직원이 의심하지 않는 점을 노렸습니다.
형 동생 하는 관계고 서로 믿는 관계다 보니 나중에 정산을 하려고 나도 와서 보니 돈이 없는 거예요.
추적에 나선 경찰은 범행 이틀 만인 이십이일 오후 여섯 시쯤 서울에서 남성을 검거했습니다. 전체 피해액 사억 천여만 원 가운데 현재까지 이억 사천여만 원만 회수된 가운데 나머지 현금의 행방은 묘연한 상황입니다.
예, 이 친구가 어디에서 이제 어떻게 썼는지 그 경과는 이제 앞으로 이제 경찰서에서 이제 조사 후에 저희가 이제 대조하면서 알아보겠습니다.
경찰은 범행 동기와 공범 여부, 현금의 용처 등을 집중 조사하고 있습니다. 연합뉴스TV 김나영입니다.